십 장. 이스라엘 백성아, 주님께서 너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이방 사람의 풍습을 배우지 말아라. 이방 사람의 한낮의 온갖 징조를 보고 두려워하더라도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방 사람이 우상을 숭배하는 풍습은 허황된 것이다. 그들의 우상은 숲속에서 베어온 나무요 조각가가 연장으로 다듬어서 만든 공예품이다. 그들은 은과 금으로 그것을 아름답게 꾸미고 망치로 못을 박아 고정시켜서 쓰러지지 않게 하였다. 그것들은 논에 세운 허수아비와 같아서 말을 하지 못한다. 걸어 다닐 수도 없으니 늘 누가 메고 다녀야 한다. 이것들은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수도 없고 복도 내릴 수도 없으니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 주님과 같으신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며 주님의 이름은 크시고 전능을 지니셨습니다. 세계 만민의 임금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공경받아 마땅하신 분이십니다. 세계 만민의 모든 지혜 있는 가운데서도 우리나라 왕들 가운데서 주님과 같은 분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어리석고 미련합니다. 나무로 만든 우상에게서 배운다 한들 그들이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그 우상에게 얇게 펴서 입힌 그 은은 스페인이 들어온 것이며 그 금도 우바스에서 들어온 것인데 우상들은 조각가가 생긴 은장으로 만든 공예품입니다. 그것에다 청색 옷과 자색 옷을 걸쳐 입는 것은 모두가 솜씨 좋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참되신 하나님이시요 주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임금님이십니다. 주님이 진노하시면 땅에 지진을 일으키고 그 진노는 세계 만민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너희는 우상에 대해 이렇게 선언하여라. 하늘과 땅을 만들지 않은 신들은 이 땅에서 사라지고 저 하늘 아래에서도 없었을 것이라고 선언하여라. 권능으로 땅을 만드시고 지혜로 땅덩어리를 고정시키시고 명철로 하늘에 펼치신 분은 주님이시다. 주님께서 호령하시면 하늘에서 물이 출렁이고 땅끝에서 먹구름이 올라온다. 주님은 번개를 일으켜 비를 내리시며 바람 창구에서 바람을 내보내신다. 사람은 누구나 어리석고 지식이 모자란다. 은장이는 자기들이 만든 신상 때문에 모든 수치를 당한다. 그들이 금속을 부숴서 만든 신상들은 속임수요. 그들 속에는 생기가 없기 때문이다. 그것은 허황된 것이요. 조롱거리에 지나지 않아서 벌을 받을 때는 모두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야곱의 유산이신 주님은 그것과는 전혀 다르시다. 그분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요 이스라엘을 당신의 소인 지파로 삼으신 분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주이시다. 포위된 성읍에 사는 자들아, 이제 이 땅을 떠날 때에는 짐을 꾸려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번에는 이 땅에 사는 백성을 먼 곳으로 내던지고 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달아 알도록 내가 직접 그들에게 고통을 주겠다 하셨기 때문이다. 아, 우리가 이렇게 심하게 다쳤으니 우리의 상처가 나을 것 같지 않구나. 이런 고통쯤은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였는데 우리의 장막이 부서졌다. 장막을 잡고 있던 줄로 모두 끊겨졌다. 우리의 자녀들도 모두 떠나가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아서 우리의 장막을 다시 칠 사람은 없고 휘장을 달 사람도 없다. 백성의 목자들이 미련하여 주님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지 않았더니 일이 이렇듯 뒤틀려서 우리의 백성이 모두 흩어지게 되었구나. 들려오는 저 소식 보아라. 이미 이르렀다. 북녘 땅에서 올라오는 요란한 소리다. 유다의 성읍을 무너뜨려서 여우 떼의 소굴로 만들어 놓으려고 진군해 오는 소리다. 주님, 사람이 자기 운명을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자기 생명을 조종하지 못하는 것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주님, 형벌로 주님의 백성을 채찍질하여 주시되 주님의 진노대로 하지 마시고 너그럽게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주님의 진노는 주님이 알지 못하는 이방 백성에게 쏟아 놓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사람에게는 쏟아하십시오. 그들이 야곱 자손을 삼켜버렸습니다. 삼켜서 아주 없애버리고 그 거처까지로 황무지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십일 장. 이것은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 예언의 말을 듣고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선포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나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이 언약의 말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언약은 쇠를 녹이는 용광로와 같은 이집트 땅에서 너희 조상을 데리고 나올 때에 내가 그들에게 지키라고 명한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나에게 순종하고 내가 명하는 모든 것을 실천하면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고 맹세한 약속을 지키겠다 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나는 주님 참으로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이 모든 말을 유다의 어리, 여러 성읍과 예루살렘의 거리에서 외쳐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여라. 이것은 내가 너희 조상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날에 확실히 경고하였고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거듭거듭 경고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들에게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자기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살았다. 그래서 나는 지키라고 명한 이 모든 언약의 말씀대로 그들에게 벌을 내린 것이다. 그런데도 그들은 지키지 않았다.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이 나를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 있다. 그들은 자기의 옛 조상이 저지른 죄악으로 되돌아가고 말았다. 그 조상이 나의 말에 들으려고 하지 않고 다른 신들을 쫓아다니면서 섬기더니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도 내가 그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였다. 그러므로 나 주가 말한다. 보아라, 그들이 벗어날 수 없는 재앙을 내가 그들에게 내리겠다. 그들이 나에게 도움을 간청해도 내가 응답하지 않겠다. 그때 유다의 여러 성읍에 사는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은 분향하며 섬기던 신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간청하겠지만 그 재앙날에 그 신들은 절대 그들을 도와주지 못할 것이다. 전혀 도와줄 수가 없을 것이다. 유다 사람들아, 너희가 섬기는 신들은 너희가 사는 성읍만큼 많은 바알을 숭배하려고 세운 그 부끄러운 제단은 예루살렘 골목길 수만큼이나 많구나. 예레미야야, 너는 이런 백성을 보살펴 달라고 나에게 기도하지 말아라. 너는 그들에게 도와달라고 나에게 호소하거나 간구하지 말아라. 그들의 재앙을 당할 때 내가 나에게 부딪혀도 내가 들어주지 않겠다. 내가 사랑하는 유다가 악한 음모로 꾸미더니 내 성전에 들어와서 어쩌자는 것이냐. 살찐 짐승을 희생제물로 바친다고 해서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겠느냐. 유다야, 한때에 나 주도 너를 잎이 무성하여 열매가 많이 달린 올리브 나무라고 불렀으나 이제는 요란한 천둥소리와 함께 그의 잎이 서로 불로 사르고 그 가지를 부러뜨리겠다. 이스라엘과 유다를 나무처럼 심어주신 만군의 주님께서 너희에게 재앙을 선포하셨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은 내 마음을 상하게 하려고 바알에게 분향하였으니 저지른 그 죄악 때문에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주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셔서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의 모든 행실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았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해치려고 저 나무를 열매 달린 그대로 찍어버리자, 사람 사는 세상에 없애버리자, 그의 이름을 다시는 기억하지 못하게 하자 하면서 음모를 꾸미는 있는 줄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주님, 주님은 의로운 재판관이시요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저의 억울한 사정을 주님께 아뢰었으니 주님께서 제 원수를 그들에게 갚아주시기를 제가 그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아나돗 사람들을 두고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들이 너의 목숨을 노려서 이르기를 너는 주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아라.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계속하다가는 우리 손에 죽을 줄 알아라 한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그들을 벌한 것이니 그들의 장정들은 칼에 찔려 죽고 그들의 아들과 딸들은 굶어 죽을 것이다. 내가 아나돗 사람을 벌할 때가 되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면 그들 가운데 살아남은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십이 장. 주님, 제가 주님과 변론할 때마다 언제나 주님이 옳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공정한 문제 한 가지를 여쭈겠습니다. 어찌하여 악원들은 혈통하며 배신자들이 모두 잘되기를 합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나무를 심듯이 심으셨으므로 뿌리를 내리고 자라며 열매도 맺으니 말로만 주님만 가까울 뿐 속으로는 주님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는 저를 아십니다. 주님은 저의 속을 들여다보시고 저의 마음이 주님과 함께 있음을 감찰하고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도살한 양처럼 끌어내시고 죽는 날을 정하셔서 떼로 갈라두십시오. 이 땅이 언제까지 슬퍼하며 들녘의 모든 풀이 말라 죽어야 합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의 죄악 때문에 짐승과 새도 씨가 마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람과 달리기를 해도 피곤하면 어떻게 말과 달리기를 하겠느냐. 내가 조용한 땅에서만 안전하게 살 수 있다면 요단강의 찬일한 물속에서는 어찌하겠느냐. 그렇다. 바로 네 친척 네 집안 식구가 너를 배신하고 바로 그들이 네 뒤에서 소리를 질러 너를 욕한다. 그러므로 그들이 너에게 다정하게 말을 걸어와도 너는 그들을 믿지 말아라. 나는 내 집을 버렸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을 포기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사랑한 백성을 바로 그들의 원수에게 넘겨주었다. 내 소유가 택한 내 백성이 내게 반항하였다. 숲속의 사자처럼 내게 으르렁거리며 덤벼들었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은 사나운 매들에게 둘러싸인 새와 같다. 모든 들짐승아 어서 모여라. 몰려와서 이 새를 뜯어 먹어라. 이방 통치자들이 내 포도원을 망쳐놓았고 내 농장이 짓밟아 버렸다. 그들은 내가 아끼는 밭을 사막으로 만들어 버렸고 그들 땅에는 황무지로 바꿔놓았다. 황무지가 된 이 땅이 나를 보고 통곡한다. 온 땅이 이렇게 황무지가 되었는데 걱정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강도떼가 사막의 모든 언덕을 넘어서 몰려왔다. 떼가 땅 이 끝까지 저 끝까지 칼로 휩쓸어 어느 누구도 평안하게 살 수 없게 하였다. 사람들이 밀을 심어도 가시만을 거두었고 그들이 수고해도 아무런 소득이 없었다. 그들은 나의 맹렬한 분노 때문에 아무런 소출도 없고 수치만 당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유산으로 준 땅을 침범한 모든 악한 이웃 백성을 두고 말한다. 내가 그 악한 백성들을 그들의 고향 땅에서 쫓아내고 유다 백성을 그들 가운데서 구하여 내겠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쫓아낸 다음에는 다시 그들이 불행히 여겨 제 땅 제 고향으로 되돌려 보내겠다. 비록 그들이 내 백성에게 바알의 이름을 부르며 맹세하도록 가리켰지만 그들이 내 백성을 더욱 확실하게 배우고 내 이름을 부르며 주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 그들도 내 백성 가운데 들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복종하지 않으면 내가 그 민족을 완전히 뿌리째 뽑아 멸망시키겠다. 나 주의 말이다. 십삼 장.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베로 만든 띠를 사서 너희 허리에 띠를 물에 적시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그래서 나는 주님의 말씀대로 배의 띠를 사서 허리에 띠었다. 주님께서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사서 허리에 띈 그 띠를 띠고 일어나 유프라테스 강가로 가라. 그곳의 바위 틈에 그 띠를 숨겨두어라.
그래서 나는 주님께 명한 대로 가서 유프라테스 강가에 그것을 숨겨두었다. 또 여러 날이 지난 다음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일어나서 유프라테스 강가로 가서 내가 그것을 숨겨두라고 너에게 명한 그 띠를 그곳으로 가져오너라. 그래서 내가 유프라테스 강가에 가서 띠를 숨겨둔 곳을 파고 거기에서 그 띠를 꺼내 보니 그 띠는 썩어서 전혀 쓸모가 없게 되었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나주가 말한다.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이 어떻게 썩게 하겠느냐. 이 악한 백성을 나의 말을 듣고는 거부하고 자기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살아가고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그것들을 섬기며 경배함으로 이제 이 백성은 전혀 쓸모가 없는 이때와 같이 되고 말 것이다. 띠가 사람 허리에 동여지듯이 내가 이스라엘의 온 백성과 유다의 온 백성은 나에게 단단히 동여매어서 그들이 내 백성이 되게 하고 내 이름을 빛내게 하고 나를 찬양하게 하고 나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너는 이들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항아리마다 포도주를 가득 찰 것이다. 하면 그들이 너에게 묻기를 항아리에 포도주를 담긴 것은 우리가 어찌 모르겠느냐 할 것이다. 그러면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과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을 술에 잔뜩 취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부딪혀 깨지지 않게 하고 아버지와 자녀 사이에도 서로 부딪혀 깨지게 하겠다. 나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으며 동정하지 않으며 사정없이 멸망시킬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너희는 들어라. 그리고 귀를 기울여라. 교만하지 말아라. 너희는 주님께서 날이 어두워지게 하시기 전에 너희가 어두운 산곳에서 실족하기 전에 주 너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때는 너희가 빛을 고대하고 주님은 빛을 어둠과 흑암으로 바꿔 놓으실 것이다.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않으면 너희 교만 때문에 네 심령은 숨어서 울고 끝없는 눈물이 흘릴 것이다. 주님의 양떼가 포로로 끌려갈 것이므로 네 눈에는 하염없이 눈물이 흘릴 것이다. 너는 저 왕과 왕후에게 전하여라. 왕의 자리에 내려와서 낮은 곳에 앉으라고 하여라. 그들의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머리에서 벗겨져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하여라. 유다의 남쪽 성읍들이 포화되었으며 그 포위망을 뚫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온 유다가 포로로 끌려가되 남김없이 모두 잡혀가고 말았다. 예루살렘아, 눈을 뜨고 북녘에서 오는 적을 보아라. 내가 돌보던 양떼, 내가 그처럼 자랑하던 네 백성이 지금은 어디에 있느냐. 내가 손수 기르던 자가 너를 공격하고 지배하면 네 심정이 어떠하겠느냐. 너는 해산하는 여인처럼 온갖 진통에 사로잡히지 않겠느냐.
그때 너는 어찌하여 내가 이런 신세가 되었는지 하고 물을 것이다. 내가 대답하자마자 내 치마가 벗겨지고 내 몸이 폭행을 당한 것은 바로 내가 저지른 많은 죄악 때문이다. 에디오피아 사람이 자기의 피부 색깔을 바꿀 수 있느냐? 표범이 자기의 반전들을 다룰 수 있겠느냐? 만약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죄악에 익숙해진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사막의 바람에 나부끼는 건물처럼 샅샅이 흩어놓겠다. 이것은 너희 몫이며 내가 너에게 정해준 배당이다. 나 주의 말이다. 너는 나를 잊어버리고 헛된 것을 믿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치마를 얼굴까지 들어올려서 너의 수치가 드러나게 하였다. 너는 음란하게 소리를 지르며 간음하고 부끄러운 일들을 하였다. 나는 언덕의 들녘에서 네가 저지른 역겨운 일들을 보았다. 부정한 예루살렘아, 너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언제까지 내가 그렇게 지내려느냐?